입니다. 시장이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조정 구간이라서 변동률을 보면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만 장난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랠리, 레전메타, 빅스코, 믹스마블, 퀴즈톡, 폴라리스 쉐어, 디비전, 바이오패스포트, 라이파이낸스, 프로톤 등의 시가총액이 천억 이하의 낮은 종목들을 매수해서 약 칠십오 퍼센트의 자산을 홀딩을 한다 생각하고 약 이백팔십 퍼센트의 매도 예약을 걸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의 자산은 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십 퍼센트의 자산을 나누어서 분할 매도로 지정가로 걸어놓고 선순환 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놈
뭐 하루 만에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요.
뭐 죽었잖아.
놔둬보고
할아버지가 거기 데리고.
어, 한 이십 일 정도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전에 이렇게 이십 일 정도 가지고 놀아볼 생각입니다.
할머니한테 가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